성공한 사람들은요, 결코 넘어지지 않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이에요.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어야지 계속 밀어나가서 push할 수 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왔으니까 우리나라 말이 100% 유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 가끔 좀 어색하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미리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ife lessons. 제일 중요한 거 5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게 중요하다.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면은 농담하고 후후하 웃는데 저를 respect 하면은 저한테 advice 받으러 와요. 회사 생활하면은 동료들이 같이 가서 happy hour 하자, 술 마시러 가자. 그렇지만 respect 받으면 우리 팀에 join 해라. 그게 차이점입니다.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첫 번째, 논리적이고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기. 두 번째, 본인의 영역에 풍부한 지식과 통찰력을 갖추기. 세 번째, 약속 지키기. 특히 시간에 관련된 약속, 그 다음에 품질에 관련된 약속. 늦지 않고 그 시간보다 더 일찍 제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도전하기. 항상 예라고 하지 말고 항상 아니요를 받아들이지 말기. 계속 합리적으로 challenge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절한 사회적 기술을 갖추고 그에 맞게 행동하기. 사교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interaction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존경받기 위해서는 존경을 받으시면 그 다음에 다른 분들하고 관계하고 influence가 더 강해지고 relationship하고 influence가 더 강해지면은 미래가 더 밝게진다고 저는 그렇게 배우고 왔습니다. 두 번째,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법. 이것은 제가 연구해서 찾은 통계인데 아이비리그 학생들 중에서는 50% 이상이 불안감을 느낍니다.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하는 애들이 꽤 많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미래가 깜깜하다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어요. 아이비 대학교 다녀도 미래가 깜깜하다. 3분의 1이 너무 우울해서 day to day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을 하기 좀 힘들었었다라는 애들도 있습니다. 아이비 대학교 갔다고 해서 life가 perfect하다고, life가 완벽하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대학교 졸업할 때 우리 부모님이 저를 위해서 학비를 내주기 위해서 집을 팔으셨어요. 4학년 때 제가 대학원 원서 낼 때 미국 법대 15군데 냈습니다. 근데 제가 다 떨어졌어요. 하버드생인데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략을 바꿨어요. 법대 가려고 푸시하는 것보다 거기 문이 닫혔으니까 다른 데로 해서 비즈니스 쪽으로 가자. 그래서 비즈니스 쪽으로 밀어나가면서 이제 경영 컨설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회복 탄력성을 어떻게 찾았냐면은 저는 제 믿음을 통해서 항상 저를 가이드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생각해서 끝까지 믿고 밀어나갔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요, 결코 넘어지지 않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이에요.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어야지 계속 밀어나가서 푸시할 수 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요, 배우는 법을 배우기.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배웠어요. 우리나라의 학원 문화가 너무 강하잖아요. 학원 안 간 학생들이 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는. 이 리스트는요, 미국의 아이비 대학교 중에 다트머스 대학교의 경제학과 3학년, 4학년 때 듣는 수업들입니다. 포인트가 뭐냐면은 경제학을 전공하겠다. 그렇지만 이 고급 레벨 수업을 들어야 돼요. 듣지 않으면 졸업을 못 해요. 이슈가 뭐냐면 이런 수업을 위해서는 학원이 없어요. 혼자서 내용을 혼자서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애들은 퇴학을 당하나 아니면 휴학을 하나. 주변에 미국 명문대학교 갔는데 4년 만에 제대로 졸업한 학생들, 4년 후에 따님이나 아드님 다 졸업했어요? 그 제목을 피하려고 하는 부모님도 많아요. 미국 대학교는 들어가기 힘들어도 졸업하기가 더욱더 힘듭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배우는 것을 배울 때, 배우는 방법 배우기 위해서는 새로운 개념과 낯선 자료를 혼자서 이해하려고 애쓸 겁니다. 동료 선생님, 교수님에게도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될 거고, 그리고 맨 마지막은 네이버, 삼성, 김앤장 같은 유명한 우리나라 회사들, 기관들에 들어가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기게 되면 학원의 도움을 찾아갈 거예요? 절대로 아닙니다. 혼자서 배우는 실력은요, learning to learn, 그것은 자전거 타는 거하고 똑같아요. 어렸을 때 배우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쉬워요. 40살 때 자전거 배우는 거, 타는 거 배워보세요. 얼마나 힘들어요. 한국의 학원 문화는 학생이 독립적인 학습자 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번째 교훈은요, 목표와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항상 목표가 있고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은 뭔가, 그러니까 나중에 결과물의 비전이 뭔가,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무언가, 그들의 도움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추가적으로 필요한 자원은 무엇인가, 이를 어떻게 확보할 수 있나. 그래서 조금 더 배워야 될 거 있으면은 뭐 혹시 유튜브에 가서 비디오를 찾아볼 수 있나 항상 찾아보고, 그 다음에 advice를 주고자 하는 친구한테도 가서도 내가 읽어야 될 기사가 있나 아니면 봐야 될 비디오가 있나 항상 물어봤어요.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push하는 분들은 항상 모멘텀을 유지할 수 있어요. 자동차가 멈춰 있을 때 좌우 움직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자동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좌우는 훨씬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planning하고 계획을 하고 목표 잡고 밀어 나가시기 시작하면은 그때 이것저것 조절하셔야 되면은 훨씬 더 쉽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워런 버피트가 굉장히 간단하게 요약한 말씀이 있었어요. Fail to plan, plan to fail. Planning을 안 하면 실패하는 것을 계획해라. 무엇을 하기 전에 planning을 해라. 계획을 세워야지 실패를 안 할 거다. 아니면 실패 같은 경험이 있어도 다시 change up 할 수 있는 방향이 나올 거다. 그것입니다. 다섯 번째, 소외된 이웃을 돕는 법. 성경책에 히브리서 13장 16절 이런 말이 있어요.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런 희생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느니라. Don't forget the less fortunate. Okay? 하나님이 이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니까. 그리고 언제나 제가 도움을 필요할 것인지 모르니까 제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많이 줍니다. 중요하죠. 사람들은 혼자서 살 수 없잖아요. 제가 배운 교훈, life lesson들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아야 됩니다. 회복 탄력성을 키우셔야 됩니다. 공부할 수 있는 방법, 혼자서 배울 수 있는 방법. 네 번째는 목표와 계획 세우는 법. 다섯 번째, 소외된 이웃을 돕는 법. 그리고 보너스 넘버 6, 여섯 번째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항상 의심스러운 거 하나 있으시면 think out of the box. 상자 밖에서 생각하시기를 연습해 봅시다.
오늘 좋은 강연 해주신 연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